네, 찬송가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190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10장입니다. 구약성경 723면 에스라서 10장 우리 1절부터 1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15절 같이 읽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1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다 같이요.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아멘. 우리 앞뒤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 에스라가 돌아왔을 때의 그들 공동체의 모습 가운데 진짜 속 모습을 봤죠. 그것은 뭐냐면 이방 여인들과 통혼을 한 율법을 어긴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에스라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요. 그래서 에스라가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서 망연자실하면서 회개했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9장을 보면 에스라가 어떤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잘못했다든가 너희들이 왜 이방인과 통혼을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비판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런 심정입니다. 그것을 토로하고 난 다음에 그 모든 죄가 전부 다 누구 죄 때문이다? 우리 죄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 때로부터 계속해서 내려왔었던 우리 죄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회개를 했어요. 자, 오늘 1절에 그렇게 시작하죠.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그랬습니다. 자기의 죄 그리고 조상들의 죄, 이것을 계속해서 울며 회개를 하고 있었어요. 백성들에 대해서는 1절 한마디의 말도 없었습니다. 어떤 회개를 하자든가 우리 회개해야 된다든가 당신네들 회개해야 된다라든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자기 혼자서 지금 계속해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그렇게 회개하게 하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도 성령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셨는지 사람들이 쭉 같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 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3절 그러죠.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여기서 내 주라는 건 에스라죠. 에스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입니다 라고 해요. 여기에 모여있는 무리들이 함께 에스라와 함께 통곡하면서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회개를 한 다음에 나타나는 열매가 반드시 있어요. 그들이 일단 뭐라 그럽니까? 선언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혼하겠습니다. 이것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실 분들은 없죠. 예를 들어서 이혼해야 이방 여자와 결혼한 것의 자체가 죄고 이혼해야 온전히 회개한 거다, 뭐 이런 차원으로 지금 말씀드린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렇게 따지면 외국인하고 결혼한 가정들은 전부 다 이혼해야 되나요? 그 말씀이 아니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에 대해서 회개를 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긴 것에 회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이 뭡니까? 회개한 합당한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에게 대해서 말한 것이, 비판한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한 말이 뭐냐면 너희들 회개한 확실한 열매를 맺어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면 너희들의 회개가 진실이라고 내가 믿어주마. 그렇죠. 그들은 하루에 수도 없이 백성들이 보는 데서 시장 한 통에서 높은 데 올라가서 기도하는 거룩한 자들이니 얼마나 거룩하겠느냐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런데 너희들 그 기도할 때 얼마나 눈물 흘리며 기도하냐는 거예요. 아, 정말 유대인들이 통곡의 벽 앞에서 그 기도할 때 모습 보면요, 열정이 대단하죠. 우리들 뭐 금요 심야 기도에, 목요 심야 기도에 모여서 기도하는 건 못지 않습니다. 눈물 흘리면서 막 통곡하고 벽을 두들기고 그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지금 세례 요한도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죠. 너희들이 시장 한 통에서 사람들 보이는 데서 그렇게 얼마나 회개 기도하냐는 거예요. 그러나 회개 기도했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회개를 하나님 앞에 했다고 한다면 합당한 열매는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라 앞에서 모여서 무슨 강요를 했거나 에스라가 회개 운동을 하자고 했거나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통성기도합시다라고 했다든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자기 혼자서 지금 대성통곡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죄입니다. 하나님 우리 죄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여기에 자연스럽게 그들이 녹아들면서 참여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고 난 다음에 회개에 합당한 분명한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무슨 희망? 우리가 율법을 다 어겼습니다만 아직까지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 우리가 다시 율법을 잘 지킬 수 있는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에스라에게 격려를 하죠. 그래서 에스라가 5절에 일어나서 조사하게 합니다. 맹세하게 하죠. 당신들 가운데 정말 회개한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돌이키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니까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회개하는 운동에 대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은 가정들 가운데서 이것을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5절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율법을 어겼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자기가 회개한 대로 합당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18절 이하의 이름들, 명단들이 쫙 나와요. 이 사람들이 뭐냐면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들의 명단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다 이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죠. 제가 이렇게 이름들을 쭉 세보니까, 어제 읽으면서 이름들을 쭉 세보니까 한 113건 정도 돼요. 113쌍 정도가 이혼을 할 것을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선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분명히 역사했고 그래서 내가 회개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게 돼 있어요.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은 뭡니까? 성령의 역사, 그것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요, 정직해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뭐 겉으로 보여지기에 뭐 대단하고 화려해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에스라가 만약에 굉장한 달변가였다라고 한다면 할렐루야! 라고 하면서 백성 여러분, 우리가 이러실 수 없습니다. 우리 다 같이 회개합시다. 주여 외칩시다. 우리 회개합시다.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런 데에 속이 시원해지죠.
누가 굉장히 선동을 잘하고 그 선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 나도 거기에 편승해서 내 마음이 시원해져요. 아주 통쾌해. 아주 그냥 목사님이 그렇게 인도를 해주시면 내 스타일이야. 내가 아주 통쾌해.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진짜 회개냐 분별 잘해야 되죠. 진짜 회개는 뭡니까? 성령께서 역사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움직였느냐 안 움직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정말로 움직였다라고 한다면 분명한 뭐가 있어요? 합당한 열매가 있어요. 성령의 역사는 정직합니다. 제가 예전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목사가 설교하고 난 다음에 목사의 기대치는 뭐죠? 성도님들이 전부 다 아멘 아멘 하고, 그죠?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죠? 아니 그 말 듣는 거 싫어하는 목사가 어디 있겠어요? 다 좋지. 그죠? 근데 목사의 설교까지도 사실은 누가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정말 자기가 이제 은혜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은혜 받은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 합당한 열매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착각하죠. 목사님이 내 스타일이야. 목사님이 아주 설교를 시원시원하게 하셔. 목소리도 우렁차시고 그래. 그리고 어려운 내용인데 얼마나 쉽게 잘 가르쳐 주시는지 몰라. 아주 목사님 내 스타일이야. 그렇게 생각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우, 오늘도 목사님이 설교에 성공하셨어. 얼마나 설교가 은혜로운지 몰라. 그렇게 해서 얘기하는 거죠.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설교에 너무너무 제가 감동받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유, 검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하지요. 그러나 제가 속으로 또 한마디 하는 대답이 있습니다. 뭐냐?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이 시원해진 거에 대해서 착각하면 안 돼요. 내 마음에 든다고 해서 그게 진짜냐? 아니에요. 그럴 수 없어요. 아닐 수밖에 없어요. 진짜는 뭡니까? 성령께서 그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서 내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셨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 기분 갖고 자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얼마나 부정확하냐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자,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히터를 켜놨습니다. 제가 적정 온도를 예를 들어서 27도를 맞췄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분명히 온도계를 재봅니다. 그러면 온도계에 27도라고 나와요. 그러면 지금 몇 도예요? 27도입니다. 그렇죠? 분명히 27도입니다. 그런데 춥다 덥다 어떻게 느껴요? 다 다르게 느낍니다. 내 상태에 따라서.
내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집이 가까우니까, 사택이 가까우니까 금방 휙 오잖아요. 바깥의 날씨가 별로 추운지 아닌지를 느낄 겨를이 없어요. 금방 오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비교적 정확하게 느낄 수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바깥에서 1시간 동안 계속해서 추운데 떨다가 오셨어. 그러면 어때요? 27도래도 춥습니다. 자기가 느끼기에는. 여기에 온도는 분명히 27도인데 어떤 사람은 적정하다고 느끼고 어떤 사람은 갱년기 여성인 경우에는 덥다고 느끼고 어떤 사람은 춥다고 느껴요. 계속해서 추운 데 있다가 오신 분들은. 무엇이 정답입니까? 27도인 것이 정답이에요. 내 상태, 내 기분에 따라서 느껴지는 것이 정확한 것이다. 이게 진짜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정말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오직 역사하신 것. 이것만이 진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 통독하는 것도요, 마찬가지입니다. 통독을 하다가 보면, 내 의지 갖고 하다 보면 이게 한계에 부딪혀요. 이게 잘 들어오지도 않고 읽혀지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거죠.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 분별하고 깨닫고 오늘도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기쁨 얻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통독이 그냥 술술술술술술 나가죠. 예전에는 그 조상의 이름들, 족보 같은 것들 쭉 나올 때 그렇게 <laughs> 재미없고 그렇게 안 나가던 속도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성령께서 내게 감동 주셔서 읽게 하시면 어떻게 돼요? 그게 그냥 술술술술술 풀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믿어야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역사. 그것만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선동 은사 달란트가 있으셔서 잘 하시는 목사님들이 계세요. 선동 정말 잘해요. 분위기 잘 이끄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예전에 보면 어떤 방송 프로그램 같은 게 보면, 제가 예전에 시골에서 그 삼척 MBC 라디오 공개홀에서 그 고등학생들, 중학생들 별밤 녹화처럼 해서 와가지고 이제 노래 잘하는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노래하고 경연대회하고 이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고등학생들이 그때 이제 동원돼가지고 우리 반 아이들이 전체가 다 가서 거기에 이제 공개홀에서 이제 참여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라디오 방송만 들었지 방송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를 사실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쭉 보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뭐 온도 체크 다 하고 라디오 그 공개홀 체크하고 다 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있냐면 한 30분 정도 이제 설명을 해줘요. 자, 방송할 때 이런 거 이런 거 사회자가 멘트하면 박수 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학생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어떤 제스처를 취하면 와 하고 함성을 질러야 됩니다. 뭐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설명하는 사람이 일종의 이제 공개 그 홀 사회자라 그러죠. 이 사람이 얼마나 선동을 잘하는지, 그 분위기를 그냥 일순간에 얼마나 띄우는지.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다른 학교 학생들도 이렇게 와 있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서먹서먹하고 경계의 눈빛도 보내고 말 붙이기도 좀 뭐하고 모르는 아이들이니까. 그래서 전부 다 서먹서먹하게 앉아 있거든요. 냉랭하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한 사람이 들어와서 분위기를 띄우니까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이들 그 코드를 잘 맞춰서 확 분위기를 띄우더라고요. 제가 보면서 느꼈어요. 야, 저것도 은사다. <laughs> 저렇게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저건 은사다 정말. 그랬는데 목사님들도 보니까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이 장래의 분위기를 잘 띄우는 분들이 있어요. 막 회개해야 될 타이밍에는 눈물을 막 짜내고 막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또 굉장히 농담을 잘하시고 개그를 잘하시는 그런 목사님들도 계세요. 막 분위기가 막 너무너무 재밌고 깔깔깔깔대고 그렇죠. 조시는 분 한 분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진짜는 뭡니까? 성령께서 역사했느냐 안 했느냐죠. 그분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마음에 계속해서 감동을 주시고 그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요, 상황하고 관계없이 역사하더라. 지금이 포로기거든요. 포로에서 70년 넘게 종살이 하다가 겨우 이제 돌아와서 자기 집부터 구하는 것도 아니고 성전 건축 이제 겨우 완성한 단계거든요. 어렵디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하더라? 뚫고 가더라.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뚫고 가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코로나 별로 겁 안 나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떤 목사님들은 그래요. 코로나 지나고 나면 한 20%는 자연스럽게 성도들 가운데 떨어져 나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는 별로 걱정 안 해요. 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성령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시면 상관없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뭐 포로기 이 상황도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가시는데 코로나 그게 뭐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가 변할수록 복잡해질수록 어려워질수록 우리가 더욱더 집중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만의 역사, 성령님만의 역사, 그것이 진짜다. 내 마음 시원한 것, 내가 내 마음에 쏙 드는 것, 이거 착각하면 안 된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정직한 결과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오직 그 진짜 성령의 역사만을 바라고 기도하셔서 그에 합당한 열매들, 결과들을 만끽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대에 지도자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운동을 이끌었었던 에스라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에스라가 선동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회개하게끔 만든 것이 아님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 앞에 깊이 있는 회개를 하였을 뿐이고 그 회개의 결과로 그의 참담한 심정과 통곡이 백성들의 마음에 전달되어졌던 것을 바라봅니다. 누가 누구에게 강요한 것도 아닌데 또한 백성들은 함께 나와 에스라와 함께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할 때에 그들에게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잡아 주셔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그 마음을 주님 움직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하는 합당한 열매들이 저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상황과 여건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저들의 삶 가운데에서 자연스럽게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게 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기도할 때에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옵소서. 성령님 당신의 그 역사만 진짜라고 제가 믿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나아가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